보세요.
우리 패션. 너가 약간 톤 다운 됐다. 나 존나 쨍해. 근데 바지도
바지랑 우리 가방 색깔도 완전 검은색.
아니 우리 우리 데칼코마니 룩이야. 살짝 보이는 빨강.
근데요, 우리 똑같아요.
아니 우리 뭐 similar look이야.
쌍둥이 쌍둥이 룩이야.
그러니까.
개지렸어.
안녕.
야.
뭐야, 나왔어? Get goat.
구, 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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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
아이맥.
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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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 난 안 먹어도 상관없어.
그래, 먹지 말자 그럼. 팔 층인데? 가자. 에? 팔 층?
넘어질 뻔했어.
Oh my god, oh my god, oh my, who made this?
동시에.
Who made this? Who made this? Who made this?
근데 왜 검사도 안 해?
뒤에 사람 있었어.
가는 거야?
이 그죠? 다 먹방 찍고 있어.
이거 화장실이잖아.
아, 그래서 비싼 건가? 아닌가, 쌌는데? 만 원이면 괜찮지 않아? 안녕, 보러 갑니다.
브이로그. 티비로 봤을 때도 너무 감동 깊어가지고 눈물 났었는데.
아니, 아니 사람이 개 많은데? 여기서 시사회 해, 원래?
어? 시사회?
어, 시사회 같은 것도 이런 데서 해?
아, 진짜?
아니, 너무 커서. 이거? 이거 오늘은 흑과 베개.
안녕하세요. 저희 오늘 바둑 탈 컨셉. 저는 사실 오늘 패딩도 아니에요.
이거.
그냥 짧은.
아니, 언니 오늘 추워하고 갑자기 존나 코트 입어.
어, 근데 이거 개 따뜻해.
개 강인하다.
따뜻해 보여, 언니. 아니, 나 너무 추운데?
어, 추워?
이거 짭, 짭 패딩 아니?
나 감기 아니야? 감기지.
감기.
이거, 이거 뭐야?
시아오신 반마 오십 원 이거 뭐야?
아니, 나 지금 눈이 안 좋아졌나 봐. 뭔지 너 얼굴도 잘 안 보여. 되게.
아니, 이게 뭐야?
우리 소림말아 먹어?
가루, 가루 존나 줬대. 언니, 소림말 좋아하지?
맞아. <laughs> 답장 너희.
소림말 먹자. 아, 추워.
뭐, 먹자.
먹자. 아, 우리 술 마셔야 되는데.
제지로. 우리 술 마셔야 돼.
우리 십 일도 안 남은 거 알아?
예? 아, 이제 제가 좆될 날이 얼마 안 남았네요.
진짜 제 보트야.
<laughs>
제가 제 인생을 책임질 날이 얼마 안 남았네.
이제 좆됨의 시작.
<laughs> 비극의 시작.
<laughs> 제가 십구 년 동안 쌓아온 그 업보가 <laughs> 제 커리어 하이거든요, 지금.
오늘 며칠이지? 조땜 커리어. 조땜의 고점을 찍었습니다.
맞아, 맞아요. 아, 산이죠, 그냥. 그냥 에베레스트.
삼일에 소림 말아 왔다.
그리고 스무 살부터 마라탕을 먹고 올게요.
<laughs> 마라탕.
마라탕 먹을게요.
네.
갑니다.
왜?
정말 추워. 어, 잠시만.
흑돌과 백돌. 우리 이렇게 하면 약간 물속에 들어가 있는 것 같아.
응.
이렇게 찍어.
뭐 어떡해. <laughs> 어떻게 찍어야 돼?
응, 우리 이렇게 찍자. 전혀 물 안 같아.
Wait.
니네네 왜?
땅땅땅땅땅땅땅.
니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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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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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니네 니네 니네
댄스 타임.
덴타. 니네 니네 니네
다시 찍어보자. 오케이. Wait.
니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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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Wait. 어.
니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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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왜?
어, 좋아. 우리 오오리 공원에서 그것처럼.
그러니까
절? 뭐야?
이거 할까 우리? 안동권 씨. 왜? 왜 이래?
어?
지유 너 이거 해볼까?
어, 좋아.
자, 언니 전화해봐.
응. 반짝임.
짝이 이게 뭐야?
반짝임. 소리소리.
지유덕.
어, 제이님의 Wait 쇼가 있겠습니다. 자, 시작할게요.
새해도 빛이 필요해.
대가리 돌지.
나 행복해. 사실 행복해 나는. 아니 왜냐면 지금도 행복해. 왜냐면 친구랑 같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강을 보고 뛰어내리고 싶다는 생각을 하지 않아요.
네.
적어도.
저희는 예쁘다고 생각하거든요. 이렇게
여기가 공원 아닙니까? 오리 공원.
오호리 공원이라서 오리가 많은 거.
진짜?
뭐야?
일본어로 오리가 뭐야?
왜? 오리? 뭐지? 카모?
가모.
카모입니다. 카모. 카모 이빠이ですね.
가모공원.
이빠이요 이빠이.
이빠이, 이빠이네.
깜빠이.
헌, 헌또.
깜빠이네. 어.
헌또, 이빠이? 이빠이랬나? <laughs> 아닌데? 오리 뭐야? 깜, 깐? 오, 카모, 카모, 카모.
카모? 야, 어, 진짜 춥네요.
안녕, 오리. 아, 진짜 춥다.
이제 저체온증 걸릴 것 같기 때문에 걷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걸을게요.
오오오.
이렇게 시대.
우리 춤이었는데.
까모!
까모 이빠이
호랑해. 호랑해.
오, 이렇게 호시 같지? 호시 삼켰누? 우리도 러닝해야지. 우리 최대 입시생이죠.
언니 러닝, 러닝 하는 거 찍어줘. 위, 윈드, 윈드 찍고 있다. 와, 미쳤는데?
이렇게 잘리는 거 아니에요?
쩐다, 언니.
쩐다 엄마.
쩐다마!
쩐다 엄마.
쩐다마?
추우시죠 여러분? 저희 크리스탈과 유나가 보여드려요.
저희가. 수정아.
어?
어? 근데 우리 딱 들킬 듯. 수정이랑 유아야, 이거.
우리 개 쪼갤 것 같아. 왜냐면 우리 할 때.
<laughs> 우리 할 때, 야, 헤이, 크리스탈.
아, 유, 야.
근데 여기서 탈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탈까?
탈 것을 타야 될 것 같아.
노이모노에 노때 이키마쇼. 도쿄도 미키마쇼.
우와. 여기 좋은데?
Get out.
Get out. 다 여기서 나가. 나랑 호시랑만 있을 거야. 다 나가. 호시 여자친구.
오래
호시 일반인 여자친구.
야, 호시. 어, 재밌다.
호랑헤이. 여러분. 많이 보고 싶었어요.
음. 저 이제 버스 탈게요.
손가락으로. 그러니까 여러분 안녕.
Baby bye.
Baby, I'm just wanna play cool. Wait a minute, 이게 뭐지?
뭔 이게 맞지? 내 심장이 너가 둔둔둔둔
내 심장이 일러가.
자꾸 먼저.
럽덥. 안녕하세요. 아, 바이. 이제 진짜 인사해.
싫어요? 우리 我的朋友 신마이 호랑이
호랑이.
호랑이
집에 가요 이제.
我们一起
냐냐냐.
쭉
<laughs> 아니 왜 이렇게 빨라?
빨라.
집에 가자.
우리.
응.
어머.